전에 전쟁이 전에 전쟁. 야, 야, 뭡니까 이거 지금 엄청나게 많이 가져오신데 이거 뭐 부도난가 이거? 이거 뭔데요?
몰라. 그거 뭐 멸치 거기라고 한 번도 안 써봤어. 얻어놨는데 안 써봤어.
멸치 액젓.
예. 한 번도 안 써봤어. 이게 한치 올 때 쓴다더라고.
반갑습니다. 오늘 5월 14일 먼바다 한치 낚시 오늘 출조했습니다. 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전부 다 지금 다단 두 대, 다단을 두 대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오모리 한 대, 그래서 세 대로 해가지고 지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총 수심은 92m 정도 나옵니다. 그저께 제가 출조했을 때 거의 한 30m에서 물었고요. 또 시간이 가면 갈수록 20m 이렇게 물었었는데 오늘은 과연 몇 m에서 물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다단 채비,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60m 나왔고요. 50m, 요거 지금 50m. 출발을 50m에서 거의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즘은 거의 지금 한치가 지금 떠서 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바닥까지 내릴 필요성은 없을 것 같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꾸 부상을 하니까 거의 맞춰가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조업하는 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어망을 많이 깔아놨는데 바닷가에 내리셔가지고 어망에 걸려가지고 뭐 채비 해먹거나 낚싯대 부러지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바닷가에 내리지 마시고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열심히 오늘 잡아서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자, 한치입니다. 수심 40m.
한치입니다, 한치. 자, 히트 왔어요. 자, 한치입니다. 자, 한치. 하단채비 퍼플 나왔어요. 한치다, 한치. 자, 한치입니다. 오, 몇 메다예요?
30.
30. 자, 한치입니다. 자, 한치. 하단채비 퍼플 나왔어요. 7. 히트. 히트.
아니, 그거 아니, 돈이 붙었는가 봐. 어? 돈이 있어, 없어?
자, 대포 나왔어, 대포, 대포. 히트, 히트, 히트. 자, 한치입니다. 한치입니다, 한치. 한치다! 내가 한번 자주 있어. 한치! 한치, 한치! <laughs> 히트! 자, 이제 올라오는구나. 한치다! 한치. 아이고. 기절하겠다. 또 터졌다. 히트. 한치입니다. 물이 많이 날리네, 지금. 뭡니까?
뭐 잡습니까? 다랑어가? 이야, 이거.
됐다, 됐다, 됐다. 부실이, 부실이.
별 희한한 거 다 나오네. 야, 이 뭐, 깔치가 막. 이게 또 뭐고, 이거. 이거. 자, 오늘. 한치 오늘 많이 잡았네요, 오늘. 자, 오늘 먼바다 한치 낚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금요일날 낚시 대회가 있는데 그때 만나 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